안녕하십니까. 행동하는 자유시민 공동대표를 맡고 있는 백승재 변호사입니다. 감사합니다. 저는 정말 참담한 심정을 억누를 수가 없습니다. 엊그제 민주당 여의도 연구원에서 지금 한일 관계 이 갈등 관계를 반일 친일 이 프레임을 씌워서 내년 총선에 이용하겠다라고 하는 그 전략적 이용 보고서가 만천하에 공개가 됐습니다. 과연 그들에게는 과연 우리나라가 있는 겁니까? 그들에게는 내년 총선 정권 유지 그 야용밖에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? 여러분 너무 잘 아시겠지만 광복 이후로 우리나라는 단 한 번도 침범당하지 않았었던 우리의 영공이 러시아, 중국 군용기에 의해서 무참히 한번 침범당했습니다. 그날 여섯 시간 동안 러시아, 중국, 일본, 한국 사 개국의 군용기들이 거의 준전시 상태로 서로 대치하였습니다. 과연 그때 우리나라 문재인 대통령은 무엇을 하고 있었습니까? 어떤 보고를 받았고 어떤 지시를 하였고 어떤 행동을 하였으며 왜 엔에스씨와 같은 국가안전보장회의를 소집하지 않은 것입니까? 우리는 이 점을 좌시할 수가 없습니다. 묵과할 수 없습니다. 참을 수가 없습니다. 반드시 물어야 되는 것입니다. 잘 아시겠습니다만 대한민국 대통령은 국가안전보장, 영토수호, 국가의 계속성, 그리고 헌법을 수호할 의무를 갖고 있습니다. 그런데 우리 대통령은 과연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? 집권한 지 이 년 만에 우리나라는 전 세계에서 가장 마이너스 성장률이 높은 나라가 돼버렸습니다. 우리나라와 함께 마이너스 성장률을, 국가 성장률이 지금 일 퍼센트대입니다. 무역수지가 지금 마이너스를 성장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 이런 상황에서 과연 우리나라 대통령이 어떻게 단 이 년 만에 이렇게 우리나라를 망가뜨려 놓을 수가 있습니까? 외교는 너무 그 무능의 극치가 이제는 외톨이 왕따가 되도록 만들었습니다. 그 힘의 공백이 우리나라의 많은 정말 적국들, 이 외국 열강들이 함부로 들어와서 무시하는 그런 나라가 되어버렸습니다. 이런 참상을 저는 우리 바로 앞에서 정말 기도하시면서 눈물 흘리신 그 목사님 말씀처럼 정말 눈물 흘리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. 이런 상황을 많은 사람들이, 많은 우리 자유우파 애국시민들이, 그 다음에 우리 애국지사들이 다 함께 모여서 이 부분에 대해서 이 참상을 고발하고 문재인 정권의 그 문제점을 지적하는 것과 동시에 몇 가지 요구를 할 것입니다.
첫 번째, 문재인 대통령은 그 당시 러시아와 중국 군용기들이 우리나라를 휘젓고 있었을 때 어떤 지, 어떤 보고를 받았으며 어떤 지시를 하였으며 어떤 내용의 행동을 하였고 그 동선은 무엇이고 왜 엔에스씨를 소집하지 않았는지 그거에 대한 정보 공개를 촉구할 것입니다. 둘째, 우리나라 영공이 이렇게 뻥뻥 뚫리고 외국 열강들이 우리나라에 이렇게 막 침범을 하고 있는데도, 그 다음에 북한 목선이 이렇게 내려오는데도 오히려 군인이 아니라 우리 국민들이 발견하고 이렇게 안보가 해체되고 있는 상황에서 정의용 국가안전보장실장과 정경두 국방장관은 과연 무엇을 하고 있는지 그 직무유기에 대해서 우리가 직무유기죄로 고발할 것이며, 동시에 문재인 대통령은 그들의 해임을 하셔야 됩니다. 해임 촉구를 요구합니다. 셋째, 이렇게까지 외교 무능, 경제 참상, 안보 해체를 갖고 온 모든 책임은 문재인에게 있습니다. 문재인은 즉시 저 청와대에서 바로 내려와서 국민 앞에 석고대죄하시길 바랍니다. 국민 앞에 사죄하고 하야하시기 바랍니다. 더 이상 역사에 죄인이 되지 않기 바랍니다. 우린 이 세 가지 촉구를 하기 위해서 행동하는 자유시민 김문수 전 경기지사님, 그 다음에 우리 한국기독교총연합회, 그리고 대한민국을 수호하는 예비역 장성단 이렇게 모여서 이, 이런 기자회견을 소집했습니다. 이 기자회견을 통해서 문재인 대통령은 바로 즉각 하야할 것을 촉구합니다. 이것이 우리의 첫, 첫 발걸음이며 앞으로 하야할 때까지 계속될 선언임을 우리는 여기서 선포하는 바입니다. 이 선포식에 동참해 주신 여러분들과 이 방송을 보고 계신 많은 국민들, 해외 동포 여러분 모두 다 함께 하실 걸 바라옵니다. 그러면서 앞으로, 앞으로 진행될 이 기자회견이 이 우리의 이 다짐을 할 수 있는 그런 모임과 촉구할 수 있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. 예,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